안녕하십니까. JBS 아나운서 손보경입니다. 최근 RC에서 주최하고 있는 브릿지 투 더 월드에서 활약 중인 가온팀을 만나 인터뷰해보겠습니다.
어떤 계기로 참가하게 되었습니까?
선생님께서 통영에 있는 중학생 2학년 중에 총 19교를 뽑는다고 하셔서 가능성이 있어 보여 한번 시도해 보았습니다. 하지만 첫째 날부터 가능성 따윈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
힘든 점은 무엇이었습니까?
처음엔 주제도 잘 잡지 못하고 아이디어도 잘 생각나지 않았던 점이 힘들었는데 주제를 잡고 나서는 조별끼리 협동해 만나 과제가 잘 안 풀려 싸웠던 것이 가장 힘들었습니다. 하지만 돌이켜보면 좋은 추억이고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즐거웠던 일은 무엇이 있었습니까?
즐거웠던 점은 모여서 조별과제 할 때 좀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. 특히 의견이 같아 명쾌한 답이 나왔을 때와 박수현 팀장님과의 면담에서 저희가 가장 어려워하고 막혔던 곳에서 뚫렸을 때 가장 시원했던 것 같습니다.
보람 있었던 일은 무엇이 있습니까?
그동안 잘 신경 쓰지 않고 살았던 의식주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고 생활 속에서도 옷을 아껴 입고 밥을 남기지 않는 등 지속 가능한 의식주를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느낀 점은 무엇이 있습니까?
이번 브릿지 투 더 월드 활동을 통해 평소에 잘 생각하지 못했던 음식물 쓰레기 문제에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진지하게 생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이번 브릿지 투 더 월드 활동은 저희한테도 참 좋은 경험으로 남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가온팀이 되겠습니다.